중국 정부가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우리는 관세 전쟁, 무역 전쟁, 그리고 그 어떤 유형의 전쟁에도 준비가 되어 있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어떤 유형의 전쟁은 무역도 아니고 관세도 아니겠죠?
그럼 물리적 전쟁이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미중 간의 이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상황에 놓인 것은 비단 우리나라만은 아닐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길은 사실은 딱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중국은 무슨 과학기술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지 지금 다 거의 다 많은 부분이 지금 비밀화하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는 과학기술인데, 어, 인프라에 있는 미국 기술 요소는 배제를 계속해왔고, 그래서 가장 그 이제 저는 아이티 쪽에 있었으니까 이제 제가 확인할 수 있었던 건 첫 단계에서는 일단 서방에서 만든 서버, 그 다음에 통신 장비를 다 드러냈어요.
네. 예. 네. 음. 아.
두 번째로는 중국산 컴퓨터나 중국산 통신 장비인데 안에 들어있는 반도체가 미국산이거나 유럽산인 경우, 이거 다 드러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그 미국이나 서방에 의존하고 있는 기술은 지금 극히 일부입니다.
음.
물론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반도체죠.
네.
그러면 이 반도체에 대해서 지금 어떤 상황이냐? 그동안 열심히 노력을 해서 아직 미국 수준에는 못 따랐지만 거의 얼추 따라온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뉴스 보시면 아시겠지만 AI 칩 수입을 계속해 오다가 미국에서 이제 어, 엔비디아 지피유 어, 수출 금지도 시켰었고, 그래서 젠슨 황이 울고 다니니까 그러면 어, 스펙이 낮은 에이치 이십 정도는 그럼 팔게 해줄게 그랬더니 지금 중국 공산당이 뭐라고 했습니까?
네. 예.
필요 없어. 쓰지 마.
음.
에이치 이십 쓰는 걸 금지시켜 버렸잖아요.
예.
그래서 아, 좀 모자라도 우리 중국산 쓸 거야. 지금 이런 상황까지 왔어요.
음. 예.
그러니까 거의 중국 입장에서는 이제 미국 손에 우리가 그 좌지우지될 그런 미국이, 아, 중국이 아니야. 이제, 이제 이런 상황에 와 있는 거죠.
아. 네. 말씀을 쭉 듣고 보니까요. 야, 정말 불과 몇 년 사이에 중국의 상황이라는 게 우리가 생각한 것과 달리 정말 크게 뭐 이렇게 격상됐다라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미국과 어떻게 보면 경쟁 구도, 그리고 미국에 크게 영향을 안 받을 수, 안 받을 수 있는, 자립할 수 있는 역량이 굉장히 높아진 것 같은데, 오히려 저는 이런 박사님 설명을 쭉 듣고 났더니 이게 제가 뭐 저 미국을 걱정할 이유는 없지만 <laughs> 미국이 오히려 걱정이 되는 게, 얼마 전에도 트럼프가 어떻게 보면 백기투항한 게 히토류 때문이었잖아요.
예.
오히려 미국은 중국에서 제공해주는 희토류에 의존하는 이 구도, 이건 못 깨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예, 저는 사실 중국이 히토류 카드를 꺼내는 건 거의 뭐 담판의 맨 마지막에서 하다 하다 안 되면 꺼낼 줄 알았어요.
예. 예. 예.
근데 상당히 일찍 나왔습니다.
음.
지난번 트럼프 일기 때와 지금은 미중 간의 그 담판의 그 양상이 매우 다릅니다.
예.
지난번 그 무역 어, 전쟁을 할 때는 트럼프가 한번 정책을 던지면 중국이 거기에 대응을 하고 대안을 내는데 시간이 꽤 걸렸어요.
예. 예.
근데 지금은 트럼프가 관세를 딱 때리면 다 그날로 대응 관세를 때리고, 그러니까 대응 정책이 거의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그 히토류, 말씀하신 희토류도 굉장히 먼저 나왔죠.
맞아요.
다 준비되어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중국이 이 준비한 과정을 어, 홍콩의 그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에서 보도를 했었거든요.
음. 예.
이거는 그 저도 사실 작년 말에 좀 몇 번 얘기를 했는데 사람들이 별로 관심이 없더라고요. 뭐냐면 작년 하반기에 중국 공직자들이 외국으로 여행을 못 갔어요.
예.
출장 못 갔습니다.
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그 초청했을 때도 원래 오기로 돼 있던 중국 사람들이 다 안 왔어요.
예. 예.
이게 뭐냐면 그 중앙정부와 지방정부의 국장급 이상은 일단 출장 금지.
음.
중국 내에서도 가능한 그 출장 자제.
예.
그래서 전부 뭘 했냐면 새로 들어설 미국 신행정부에 대한 대안, 정책 대안을 개발하는데 전 중국 정부가 몰두를 했습니다.
예.
그러면 지금 육, 칠월부터 시작했으니까 거의 반년 이상 그 대안을 만든 거예요.
예.
그러면 이 대안을 딱 만들었을 때 대충 그게 끝나니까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중국 정부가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네.
그때 우리는 미국의 관세 전쟁, 무역 전쟁, 그리고 그 어떤 유형의 전쟁에도 준비가 되어 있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이야.
그 다음 주미 중국 대사관에서도 똑같은 발언을 포스팅을 했어요.
예.
우리는 무역전쟁, 관세전쟁, 그 어떤 유형의 전쟁에도 우리는 준비되어 있다.
음.
이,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무역전쟁, 관세전쟁, 그 어떤 유형의 전쟁이라고 하면 그 어떤 유형의 전쟁은 무역도 아니고 관세도 아니겠죠?
그럼 물리적 전쟁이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이고.
우리는 그런 무력으로라도 해볼 테면 해보자라는 자세가 이제 끝났다는, 준비가 돼 있다는 그런 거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가 이번에 그 던지는 관세에 거의 실시간적으로 이십사 시간 내에 중국 정부의 대안이 이제 발표되어 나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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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우리 박사님이 우리 만권당 그 뭐 조회수 올려주시려고 너무 무리하신 거 아닌가요? 물리적 전쟁까지 이거. 아, 저희는 썸네일 나와서 좋긴 한데. <laughs>
아, 근데 이번 구월 삼일 전승절 퍼레이드에 그 나온 그 중국의 무기들 보셨죠?
야, 이거 센데요. 아, 예. 무기들. 예.
근데 여기서 이제 뭐 자세히 말씀은 안 드리겠지만 제가 이해하고 있는 한 중국이 새로 최근에 개발한 어, 무기 기술은 거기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네. 어, 최근 거는. 야, 그럼 말씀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어, 미국이 딱 카드를 꺼내니까 희토류부터 딱 제시하면서 미국을 딱 백기투항하게끔 만들었고, 그리고 중국의 발언도 지난 트럼프 일 기 때와는 달리 우린 준비 다 됐어 라고 얘기할 정도라는 건 앞서 말씀 주셨던 미국의 공세를 방어하기 위한 에너지 수급 체계, 사료 수급 체계, 그 다음 또 하나가 뭐였었죠? 그 과학기술, 이런 것들도 어느 정도 완비돼서 이제 미국계 서버 안 써, 다 이런 것도 준비가 돼 있을 뿐만 아니라 방금 말씀 주신 것처럼 이제 신무기는 보여주지도 않았다 얘기는 이 과학기술, 특히 미래 과학기술 분야에서도 이제 뭐 중국이 앞섰다, 아니면 미국과 대등해졌다, 우리가 이렇게 해석해야 되나요?
과학기술이요. 네. 대등해졌다라고까지는 얘기할 수 없겠죠.
네.
아, 그러나 중국으로서 다른 선택도 없거니와 그래서 그 과학기술에 몰입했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지금 중국의 그, 어, 중국은 그 국가 계획이 오 년 단위거든요.
네.
그래서 금년도에 이천이십오 년에 십사 차 계획이 종료됩니다.
예.
그리고 내년부터 이제 십오 차 계획이 시작을 하거든요. 근데 이 십오 차 계획의 기본 방향이 결정이 이미 됐습니다.
뭐예요?
과학기술이 거의 알파요 오메가로 이제 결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목표 수준의 근본적인 변화가 생겼어요.
예.
금년도까지는 미국을 비롯한 서방의 과학기술을 따라잡는다는 팔로우로서의 그 정책이었습니다.
예. 음.
근데 내년부터 오 년간 그 진행이 될 십오 차 계획에서는 미국과 서방의 기술을 추월하는 그런 목표로 이제 그 국가 계획이 진행이 됩니다.
아. 예. 그 얘기는 어, 책 뒷부, 뒷부분에서도 기술해 주셨긴 합니다만, 미국이 억압하는 것에 대해 중국이 굴복하거나 타협을, 타협을 보는 것이 아니라 중국은 자기 길을 계속 가겠다, 이런 것들을 더 강력하게 지향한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건가요?
아, 막 그렇습니다. 예.
아, 이거 정말 큰일입니다. 제가 이걸 큰일이라고 얘기하는 이유는요, 미국과 중국이 더 첨예한 갈등으로 고조되면 국제 정세가 불안전해지고, 또 혹여나 사실 지난 박사님이 전작부터 얘기하셨던 물리적인 충돌에 대한 우려도 점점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런 우려도 있지만 더 걱정인 건 우리 한국 경제죠. 미중 간의 갈등이 고조되고 양쪽의 그 기술 패권, 그다음에 국방 패권 이런 게 높아지면서 우리 한국 경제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까요?
이런 식으로 미중 갈등이 그 백열화되면 현실적으로는 거의 디커플링에 가까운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 것인데, 디커플링이 발생한다는 것은 두 가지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예. 예.
하나는 우리가 사오고 싶은 거를 제대로 못 사올 수 있다는 거고, 다른 하나는 우리가 팔고 싶은 걸 제대로 못 판다는 게 됩니다.
그렇죠. 예.
그러면 나라가 크게 네 가지 부류로 바뀌는 거예요.
음.
나는 팔 일도 없고 살 일도 없네.
네.
이런 나라는 별로 상관이 없죠.
그렇죠.
나는 팔고는 싶은데 사오는 건 문제가 없어.
음.
이런 나라는 좀 고통을 받겠죠.
예.
어, 나는 팔고 싶은 건 없지만 꼭 사와야 돼. 뭐 이런 나라도 있을 수 있죠. 그런 나라도 고통받을 수 있습니다.
네. 예.
최악의 상황은 나는 사와, 사올 것도 많고 안 팔면 살, 살아날 수가 없어.
팔 쿼터는 아.
이런 나라인데 거기 대표적인 나라가 우리 한국이죠.
예. 우리나라네요.
네.
그렇네요.
그래서 가장 큰 충격을 받을 것이고 가장 어려움을 겪을 것이고 그래서 가장 준비를 해야 되는 나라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아. 이 진짜 큰일 났네요. 그러면 우리 아주 유치한 질문 해보겠습니다. 미국에 바짝 붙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아니면 중국에 붙어야 되는 겁니까? 아니면 또 다른 길이 있는 건가요?
우선 우리는 미국의 맹방이고 미국의 가치를 함께하죠.
예.
그래서 미국을 배신하고 중국 편에 붙는다. 이런, 이런 거는 생각할 수도 없습니다.
예.
그래서 어떤 분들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아, 우리는 미국 편에 붙어야 된다.
음.
근데 저는 좀 분노를 느낍니다.
왜요?
아, 우리가 중국하고 친할 수가 없고 그런 놈들하고 미국하고 친해야 돼.
예. 네.
그거는 듣기는 좋은데 나는 아무것도 안 하겠다는 소리하고 똑같아요.
예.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지금 있는 대로 퍼질러 있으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 네, 그렇죠.
예, 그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예.
그러면 미국을, 난 미국 이제 그 빠이빠이 하고 중국 편에 붙겠다.
네.
거기 동의할 한국 사람도 없을 거니와 가능하지도 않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그걸 선택이라고 옵션이라고 묻는 것도 이상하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길은 사실은 딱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예.
미국 편입니다.
그런데 중국으로 인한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는 길을 찾는 거지, 이걸 뭐 우리 미국 편에 붙을까 중국 편에 붙을까 이렇게 물을 수는 없는 거죠.
예. 음.
그래서 저는 이 미국 편에 서 있지만 중국으로부터 일어날 경제적 어떤 악영향?
예.
어, 이거를 최소화하는 방법이 똑같은 상황에 있는 다른 국가들과 연합해서 협상력을 올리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예.
그것을 저는 이제 제삼 진영이라고 부릅니다.
네. 말씀 듣고 보니까 진짜 그것도 묘수네요. 왜냐하면 미중 간의 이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상황에 놓인 것은 비단 우리나라만은 아닐 거거든요.
네.
대부분의 국가들의 교역 규모를 보면 일 등, 이 등이 중국, 미국 아니면 미국, 중국 이렇게 되어 있는 국가들이 많은 상황에서 그들도 우리와 비슷한 고충들이 있을 텐데 그들과 우리가 뭔가 서드 파티로 같이 할 수 있는 건 같이 하고 그렇게 해서 큰 목소리나 적어도 우리를 무시하지는 못하게 하는 거, 어, 이거 묘수인데요.
네. 그런데 이게 참 쉽지가 않아요.
예.
제가 그 연초에 그, 어, 대만을 취재를 몇 번 갔었습니다.
예. 예.
거기 가서 이제 그 대만의 과학기술계 정부기관의 고관을 만났는데, 어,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새로운 미국 행정부가 들어서기 전인데 대만이 요즘 그 이 티에스엠씨도 있고 아주 잘 나가거든요.
예.
그런데 자기들은 지금 이 상황을 타개할 전략을 모색 중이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게 뭡니까? 그랬더니 우리는 미국을 멀리하고 중국에 가까이 쓴다는 건 생각할 수도 없는 나라다.
그렇죠.
그렇죠?
네.
대만은 당연히 그렇죠.
예.
그런데 우리의 제일 큰 문제는 뭐냐면 지금 이 형국이 되면 미국이 하라는 대로 해야 되고 죽으라면 죽는 시늉을 해야만 되는 미국에 대한 협상력이 제로가 된 상황.
예.
이게 문제다.
음.
이거를 타파해야 된다. 어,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대만이 잘하는 게 반도체이기 때문에 반도체 기술의 핵심 기술을 장악하고 있는 일본, 독일, 네덜란드 등과 전략적으로 힘을 합쳐, 합쳐가지고 미국에 대한 협상력을 올리고 싶다.
네.
그 국가들에도 비슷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지금 그 협의 중이라는 거예요.
음. 네.
문제는 대만의 정치인들도 거기도 수십 년 동안 여야가 싸움박질을 중인데 뭐 그래서 뭐 나아지는 게 없습니다.
네.
우리나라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대만 같은 경우에는 그 기업인들이 지금 뭉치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정부나 정치인들을 바라보다가는 큰일 나겠다 이거.
음.
우리라도 뭘 해야 되겠다. 그래서 지금 대만 같은 경우에는 재계 지도자들이 지정학적인 그 연구도 하고 어떻게 우리가 해야 우리가 생존해 갈 수 있는가 이런 걸 하고 있어요.
네. 예. 아.
고위 공직자들도 그런 생각을 하는데 지금 대만도 역시 지금 미국에게 막 형편없이 당하고 있죠.
예.
그러니까 말하기는 쉬운데 이게 그 이 정권의 지지를 못 받고 여론의 지지를 못 받으면 실행력을 가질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예. 그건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 우리도 그래요. 지금 여러 가지로 어렵게 지금 행동을 하고 있지만 우리 같이 미국이나 중국 같은 그런 거대 국가들의 충돌 속에 있으면 우리는 사후적인 정, 전략을 세우면 될 게 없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미국은 이런 정, 정, 정책을 막 쏟아내고 트럼프 대통령이 입에서 뭐라고 나오면 나온 다음에 동동 굴러야 뭐 하냐고요.
음. 맞아요. 전전긍긍하고.
그리고 중국이 어떤 액션을 취하면 그 후에 우리가 뭐 우왕좌왕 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예.
그래서 저의 주장은 뭐냐면 우리 같은 나라는 그래서 미국이 어떻게 나올 것이다를 예측해서 그 선에 선을 쳐야 되고 중국이 이렇게 나올 것이다라는 걸 예측해서 거기에 대한 대응을 먼저 해야 돼, 돼야 방법이 있다.
음. 예.
그래서 이거 이런 식으로 먼저 나가고 그것을 지금 말씀드리는 어, 세 번째 국가들과 힘을 합쳐서 같이 해야 아, 효력을 효과를 볼 수 있지 않은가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예. 네. 박사님 말씀 듣고 보니까요, 우리보다 더 외통수에 놓여져 있는 대만 같은 경우는 비슷한 국가들과 연대해서 뭔가 대안을 찾아보려는 노력을 그래도 나름 실행하려는 주체들이 있는데, 뭐 좀 자조적인 목소리일 수도 있습니다만 우리나라는 어떻게 보이세요?
네. 저는 좀 답답한 것이 우선 큰 흐름을 잘 못 보고 있다, 어, 잘 읽지 못하고 있다는 게 하나고요.
아,
두 번째는 우리나라뿐만 아닙니다. 사실 주요 산업국가가 현재 상황이 똑같아요.
예.
일본은 입장이 이제 미국에 완전히 들어가는 것도 있지만 미국, 일본도 지금 미국에게 즐겁지만은 않죠.
그렇죠.
지금 프랑스, 영국, 독일, 이태리 모두 어렵습니다.
맞아요.
우왕좌왕이에요.
예.
그럼 결국 뭐냐면 요 정도 되는 산업국가들, 그러니까 과거 선진국 소리도 듣고 한 분야에 그래도 좀 한다라고 했던 국가들이 연대해야 됩니다.
예. 예. 음.
우리나라 혼자서 가서 뭐라고 하면 조용히 해. 그러면 우리는 딱 찌그러져 있어야 되거든요.
예.
그래 연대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면박을 받을 때 저쪽 멀리 있던 영국이나 독일이 아저씨 그러면 안 되지.
예.
그건 너무하잖아.
음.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쪽이 면박을 당할 때는 우리가 아, 아, 형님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예. 우리가. 어.
뭐 이렇게 얘기를 해서 살 길을 찾아야 된다.
음. 예.
그러면 우리는 우리가 잘할 수 있는 분야가 한 특정 분야가 있고, 그러면 독일이나 이태리나 프랑스나 영국이 잘하는 분야는 또 자기들이 잘하는 분야가 있잖아요.
네.
그럼 합치면 나름 어느 정도 구색이 다 갖춰진다.
예. 뭐가 되나. 아.
아, 그러면 요게 안 되면 저거, 뭐 요렇게 어, 어느, 어느 특정 국가의 특정 산업에 약간의 손해를 입는다면 다른 쪽에 연대해서 이익을 회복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융통성을 가져야 되는데, 지금 뭐냐면 첫, 첫 번째 문제는 우리 사회는 너무 국제 정세를 몰라요.
예. 음. 네. 네.
두 번째는 항상 작은 나라라는 인식이 있어가지고 주체적으로 나서서 뭘 한다는 생각, 리드해 나간다는 생각을 잘 못해요.
아. 예.
그리고 영국, 프랑스, 독일 이런 국가들하고 아, 이렇게 이렇게 해보자. 네가 이렇게 해. 나는 이렇게 할게. 이런 식의 그 외교 또는 협상 이런 걸 거의 못해요.
네.
이게 우리가 너무 고립돼서 자기만의 세상에서 살기 때문은 아닌가라는 그런 답답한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사실 정말 그동안 우리가 알고 있었던 게임의 룰, 이 게임의 룰이 지금 송두리째 바뀌고 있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기술적인 게임의 룰뿐만 아니라요, 국제 통상과 관련된 게임의 룰, 또 국제 정세와 관련된 게임의 룰이 다 같이 바뀌어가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뭔가 시각을 제시해주고 있는 학자분, 그리고 그런 저서를 계속 꾸준히 발간하시면서 업데이트를 해가고 있는 우리나라 대표 지식인 중에 한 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자, 마지막 코너입니다, 박사님. 이번 신간에 대해서 다시 시작된 전쟁, 이 신간에 내가 이 한 줄만큼은 우리 만권당TV 구독자분들에게 얘기를 해주고 싶다 하는 한 문장을 꼽아주신다면요.
어, 제 책에 마무리되는 부분에 있는 문장인데요.
네.
이런 문장입니다. 공급망의 탄력성을 얼마나 가져갈 수 있는가가 그 국가의 운명을 결정할 것이다.
이야, 좀 풀어서 설명해 주세요.
예, 지금 앞으로 우리가 마주칠 세상은 디커플링이라는 표현이 되지만 우리가 사와야 되는 기술과 물건, 상품을 제대로 못 사오거나 우리가 팔아야 되는 상품과 기술을 제대로 못 파는 그런 상황이 도래할 겁니다.
네. 네. 예.
만일에 우리가 여기서 그렇다면 하고 다른 방법을, 여기서 못 가져온다면 저기서, 이쪽에 못 판다면 저쪽에, 이런 탄력성을 우리가 가져갈 수 있다면 그나마 생존이 가능하겠지만 그걸 못한다면 어렵겠죠.
음. 예. 네.
그리고 이 상황을 우리뿐만 아니라 다른 국가들 모두 같이 직면할 겁니다.
예.
그러면 이 국가들 간의 국력의 격차가 단기간 내에 크게 벌어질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무슨 말씀인지 이제 이해가 됐습니다. 사실 어느 순간인가부터 우리나라 국격 또는 국력이 정말 다시 한번 중요하구나라는 대목들을 느낄 수 있는 순간이 요 근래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 시점에 시의적절하게 발간을 해주신 것 같아서요. 저도 읽으면서 한 장 한 장 넘겨가면서 의외로 이게 미중 간의 상황이 아니라 우리의 얘기, 우리와 관련된 얘기가 너무나도 많구나라는 걸 문맥상에서 참 많이 읽으면서 큰 도움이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만권당TV 구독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고 끝내시죠.
제 이번 그 다시 시작된 전쟁은 아, 지금 우리 교수님 말씀하셨지만 형식으로는 미국과 중국의 이야기지만 실제 내용은 우리 한국이 나갈 길을 나름대로 어, 제언을 드리고 그 심각한 상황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꼭 사서 읽어봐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세상 모든 지식을 맛보는 그날까지 잡식인 박정호와 함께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